한엄사호.
여보시오 만민세존 여러 동포 여러분들.
한많은 이 세상, 약속한 세상, 나는 누구를 믿고 어떻게 살아가야 된단 말이요. 나도 갈래, 나도 갈래, 엄마 따라 나도 갈래. 불쌍하신 우리 엄마 어떡하면 좋아요. 불쌍하신 우리 엄마 어떡하면 좋아요. 나도 갈래, 나도 갈래, 엄마 따라 갈 테야. 어찌 엄니, 왜 우리 엄니가 여기 계신단 말이오? 이 못난 놈, 이 막내 아들 미남이 왔시오. 아직 우리 엄니 아들한테 제대로 된 효도 한번 못하고 저 멀고 저 먼 북망산청을 먼저 가셨단 말이오. 엄니, 나는 누굴 믿고 어떻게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간단 말이오.
이 불효자식 엄니한테 만난 것도 못 사드리고 여행 댕기며 효도 한 번도 못 해드렸는데 이 불쌍한 놈 용서하시오.
부디 저 멀고 저 먼 북만상천 하늘 땅 아래 우리 엄니 편안하게 눈 감으시고 이 못난 놈 잘 돌봐주시고 잘 지켜봐 주시오. 엄니 뒤늦게나
절 받으시오.
우리 엄니 살아계실 적에 이 못난 아들 보고 그랬지라. 미남아, 너는 공부 열심히 해가 이 다음에 커서 훌륭한 사람 되라고 그렇게 말씀해 드렸건만은 이 못난 놈
우리 엄니 말씀도 안 듣고
요 모양
요 꼬라지를 했소.
부디 이 막내 아들 잘 보살펴 주시고 편안하게 좋은 곳에서 잘 돌봐주시오. 엄니 왕생극락 극락왕생하시오. 엄니 어머니 어쩔라고
어쩔라고 이 못난 놈을 낳고 미역국을 먹었단 말이오. 차라리 이렇게 날라그다 낳지나 말지. 엄마!
먼 고향 우리 엄마 고향 괜스레 눈물이 나요.
살아 생전 불효한 자식 못난 자식 걱정이 청한수 떠놓고 잘 되라고 빌던 우리 엄마, 우리 엄마 그 품속 그리워라. 해 뜨고 까치가 울며 쌀이 묵은 바라보며 살아 생전 불효한 자식 못난 자식 걱정이 청한수 떠놓고 이 아들 공 밀던 우리 엄마, 우리 엄마 그 품속 그리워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이 못난 각설이 불쌍하거든 박수를 한번 쳐보시거려. 먼 고향 우리 엄마 고향 개스레 눈물이 나요. 살아 생전 불효한 자식 못난 자식 걱정이 청한수 떠놓고 이 아들 목 밀던 우리 엄마, 우리 엄마 그 품속 그리워라. 엄니, 엄니, 엄마!
아이고, 아이고, 여보, 여보. 아이고, 여보, 여보.
아이고 세상에나 이게 뭔 일이랴, 뭔 일이랴. 아유, 이 험난한 세상을 2년 혼자 어떻게 살라고. 나 혼자 두고 먼저 북만산천을 가면은 나는 어찌하라고. 그렇게도 살아생전에 저 북만산천 갈 때는 연연하고 두 손 꼭 잡고 한 달 한시에 같이 가자고 해놓고서는 이게 웬일이래요. 여보, 여보.
여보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거는. 야, 네 여보가 여기 있지 여기 있냐?
아니 저 위에 올라간 거 아니었냐?
뭐 저 위에 올라간 거 아니었냐?
아니 가만있어 봐. 네가 되져가지고 저기 북만산천 간 거 아니었어?
야, 너는 내가 뒤졌으면 좋겠냐?
아유 아니지 아니지. 아이고 10년 감수했네. 그래도 내 서방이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으니 얼마나 겁나게 좋아.
야, 버스 떠났어.
어? 버스 떠났어.
뭐 아이고 아이고 뭐 이 새끼 뭐 어쨌다고? 뭐 뒤졌으면 좋겠다고?
아이 그거는 그냥 내가 하는 소리지. 아유 지랄하고 한 번 더 시집 갈래다가 쫄딱 망개 뻔졌네. 넌 어떡하면 좋겠냐 이리로.
야, 내가 그 꼬라지 못 봐서 내가 좋은 거 먹고 내가 빨리 안 뒤지지.
어? 어. 아 좋은 거 먹고 빨리 안 뒤져.
그렇지.
아 어쨌거나 그래도 일단은 네가 안 뒤졌으니까는 다행이네.
어. 야,
그나저나 이거는 누구 묘야?
이거 엄마.
엄마?
어.
어.
그리고 서방님이 안 돌아가셔서 얘기하지 안 뒤져서 하면은 진짜 그게 말이 좀 억양이 세다.
어. 어. 아 네. 조심하겠습니다.
어.
어.
이거는 이제 우리 엄마, 어머니 묘.
아 엄마. 어머님 묘.
요 옆에는 우리 아버지 묘.
아버지.
어.
야 근데 왜 엄마 뭐하고 아빠 뭐하고 사이즈가 틀리냐?
엄마는 길럭지가 좀 길고 아버지는 좀 짧아.
어. 아
어.
맞네. 아버지는 길럭지가 짧으니까 평수를 좁게 차지하니까.
어.
야 그 말 된다 야.
아버지가 솔직하게 나보다 조금 작았어.
어. 아, 아버지가 좀 더 작어?
어, 그래. 척추를 접으니까 쏙 들어가더라고.
아 척추를 접으니까 쏙 들어가.
그렇지.
야 남들은 아주 평수도 넓게 차지하는데 우리는 좁게 차지해갖고 심가 편하네.
그렇지.
어.
이게 길다고 좋은 게 아니여. 이게 어떨 때는 짧은 게 좋아.
그치, 길다고 좋은 게 아니야. 그치.
어.
어.
요즘에 공기가 뭐 그 미세먼지인가 뭔가 할 때문에 윗공기가 안 좋잖아.
그치.
너는 맨날 미세먼지 맞잖아.
어.
나는 절대 미세먼지가 밑에까지는 안 오거든.
<laughs> 그래 니 짧아서 좋겠다.
어. 넌 길어서 좋겠다.
그치, 나는 길어서 좋아.
그렇지. 어.
어.
야, 근데 이제 묘 성묘를 했으니까 요 묘 이장을 해야 돼.
어. 그치, 묘 이장을 해야지.
어, 묘 이장을 해야 돼.
어. 그치 그치, 얼른 이장이야. 어. 남들은 이장할 때는 얼마나 절차가 번거로운지. 좋은 날짜 잡아야 되지, 인력 구해야 되지, 또 포크레인 불러야 되지.
겁나게 절차가 복잡한데 우리는 이렇게 신간에 아주 깡똥하니 절차가 아주 신간 편하네. 이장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집구석 살만한가 보다. 이장비를 그냥 느리끼리 한 것까지 갖다 주고. 야, 얼른 이장 해예. 아, 야, 네 실캉 뭐하냐?
네가 돌아갈 거야.
알았어, 알았어. 얼른 이장해. 이장 끝. 그렇지. 아우, 야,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이장이 너무너무 신간 편해. 응.
이게 성묘를 미쳤다고 그 뉴스에 보니까 부산에서 서울까지 뭐 한 8시간 걸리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이거 옥상에 올려놓고 10분이면 되네.
<laughs> 벌초할 필요도 없네 우리는.
그 뭐 벌초 그 할 때 뭐 이거 미행하는 거 뭐 청소기?
뭐 예초기 뭐
예초기? 그거 갖고 밀자. 1년 365일 풀이 안 자라.
그렇지. 풀이 안 자라.
저거는 얼마나 간편하고 좋아.
야.
사진 찍으려고? 얼른 박으시오.
왜 안 돼야?
눈깔 빠지겠어요. 눈구석에 힘을 너무 많이 줘서. 그래.
야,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기분도 좋고 하니까는 니캉 네캉 여기서 많은 분들도 앞에서 신명나게 푸닥거리 한마당 가자.
그렇지. 니캉 내캉이 아니라 여기 봐봐, 품바 대회잖아.
그치.
말을 좀 수준 있게 해라. 니캉 내캉 하지 말고 서방님하고 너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
아, 알았어. 그럼 서방님하고 나하고 신명나게 북장구를 칩시다.
그렇지. 아, 북장구를 치자고 내가 장구를 세팅을 해줄게.
응, 그치. 응. 그치. 장구 세팅이야. 그치.
걱정하지 말어.
알았어. 걱정 안 해. 응. 근데 아닌 게 아니라 어떻게 된 게 장구 키하고 네 키하고 똑같냐. 동작 빠리빠리 해. 동작이 느려 터지면 안 돼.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지. 됐어? 아, 사이즈 맞아. 이제는 준비됐으면은 앞에 보고 이제 인사부터 해야지. 정중하게 인사. 응. 앞에 보고 배고박숙 인사.
야, 근데 니 왜 거기 왜 자빠져서 왜 그래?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쭈, 얼레리, 얼레리. 야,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자, 옳지. 앞에 보고. 야, 저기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 네가 움직이는 거지. 네가 가만히 있어. 네가. 자, 차려. 앞에 보고. 경례. 파스값 감사합니다.
네 파스값 하라고 파스값 나왔다. 아유, 정신을 차려야지.
야, 야, 아우 대가리 아파.
아니 대가리가 왜 아파?
야, 내가 있잖아. 이거 내가 잘못된 거냐? 네가 잘못된 거냐?
나 잘못된 거 없어.
야, 다른 거는 다 둘째 치고 내가 다른 거는 박자를 못 맞췄다 치자. 근데 여기서 짠 짠 짠 할 때는 이거는 어디를 쳐야 되냐?
손뼉을 쳐야지. 손을 쫙 뻗어가지고.
손뼉을 쳐야 돼? 너 손뼉 안 때렸어.
나 짠, 짠, 짠 하고 내밀었어.
아니, 대가리 때렸어.
아니야, 나 손뼉 마주쳤어.
자, 잘 봐봐.
시작.
시작.
짠, 짠, 짠. 나 대가리 안 치고 손 쳤잖아.
아니, 아, 머리 아파. 그게 아니라 이거를 잘 봐.
그거 잘 봐.
이거를 보지 말고 이거를 봐. 다시 잘 해봐.
시작.
시작.
짠, 짠, 짠.
이게 뭐가 문제지?
뭐가 문제야? 문제 없어. 나는 하는 대로 다 했어.
야, 이거 사이즈 문제요.
사이즈.
너 앉아.
앉아.
아, 이래야지 너하고 나하고 눈구녕 사이즈가 맞아.
아, 이래야 눈근육 사.
이래 손이, 야, 이러니까 손뼉이 맞는 거야. 그리고 있잖아, 너 손을 앞에 보고 손을 뻗어봐.
앞에 보고. 뻗었어.
이것도 문제예요. 이게 좀 짧아. 이쪽으로 봐봐. 네가 보고 내가 내 사이즈를 맞춰.
응.
짠짠짠. 내가 먼저 때렸어. 야, 시작.
짠, 짠, 짠. 아니, 왜 뭐가 문제야? 나 하자는 대로 다 했어, 이제.
야, 이거 하지 마. 이거 했다가는 내가 관 속에 들어갈 것 같아.
아, 네가 가서.
야, 이거 하지 말고 나 있잖아, 한 번만 기회를 주어.
응. 한 번만 먼 기회.
내가 여태까지 나와가지고 계속 맞았잖아.
그치, 맞았지.
나 너 한 대만 때려보자.
나 한 대만 때리자고?
내 소원이야.
소원? 참 별게 다 소원이네.
야, 죽은 사람도 소원 들어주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냐?
알았어, 까짓 건 내가 뭐 오늘 이 자리에서 내가 네 소원을 다 들어주지 뭐.
내가 이래봬도 이게 짧아도 내가 이 왕년에 그 복싱을 했거든.
아, 복싱을 했어.
복싱. 복싱.
자, 음악 좀 해주지.
음악 준비 좀. 음악 내가 이 폰만 봐도 너는 그냥 가.
그럼 난 여기 가만 앉아 있어. 참말로. 한 대 때리자고 별 지랄 염병을 다 떨고 자빠졌네. 어쭈구리 어쭈구리.
아, 왜 때리라며? 때린다고 앉아서 앉으랬는데 왜?
야, 이게 더 힘든 것 같아.
때리기도 전에 먼저 다 지쳐버렸네.
야, 그러면은 앉아만 있어.
알았어, 앉아만 있을게.
내가 때릴 테니까 이거를 이렇게 때리. 화이팅! 오케이. 내가 그 힘으로 내가 이거를 이렇게 때릴까?
누가 화이팅했어?
아니면 이거 이렇게 때릴까? 아니면 이걸 이렇게 때릴까? 아니,
아, 때리려면 빨리 때려, 새끼야. 아따, 겁나게 뜸들여 쌌네. 아니, 뭐 때리려면 빨리빨리 때려야지. 뭐 완전 맞는 사람 아주 간이 쫄깃쫄깃하게 아주 뜸은 겁나게 들였쌌네.
괜히 때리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얼른 때리려면 후딱후딱 때려야지. 왜 이렇게 뜸을 들였어?
안 때리고 그냥 내가 할 걸 지랄하고. <laughs> 여보 미안해. 오늘 저녁에는 내가 잘해드릴게요.
<laughs> 그치, 잘해줘야지.
네, 네.
아유.
내가 이래봬도 이거 남자는 허리가 생명이야. 허리를 잘, 아유 허리 아프다. 이게 봐봐, 기가 막히게, 이게 기가 막히게 잘 돌아가죠.
그렇지. 아이고야, 그래도 아직 살아있네. 잘 돌아가네. 그렇지. 그치. 야, 엉덩이 한번 시작시하네. 탱글탱글해가지고 잘 돌아가네.
잘 돌아가죠. 아, 분위기가 참 좋으니까 이번에는 각설이가 나왔으니까 각설이 장타령을 한번 갑시다.
그치. 그거 좋은 생각 있어.
아, 각설이 장타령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좋다.
템포 조금만 빠르게 해주세요. 음악도 조금만 올려주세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자리 본다. 어저께 왔던 각설이가 염치도 없이 또 왔네. 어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허 쉬고 쉬고 들어간다. 각설이 품바 타령 들어간다. 우르르르 하고 돌아와서 각설이라 각설이라 똥소리를 짊어지고 아들도 돌아서 장타령 하녀주가 영주자 상모휘보 장주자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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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성자 옆에 옆에는 대구자 서서라 본다 더울자 앉아본다.